안녕하세요. AOA 콘텐츠를 진행하게 된 이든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시력 시각장애에 관한 간단한 설명과 퀴즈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게임 진행 전에 간단하게 저시력이 무엇인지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저시력은 시각과 관련된 장애로 시력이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만큼 감소하고 좁아지며 치료를 통해 시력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를 말합니다. 저시력의 경우 이러한 시력 저하와 시야가 좁아지는 증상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저시력 장애인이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작은 화면 크기 때문에 사용에 어려움이 있어 접근성 확대 기능을 사용하여 스마트폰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화면을 확대한 상태로 사용할 수 있지요. 오늘은 이 화면 확대 기능을 사용한 퀴즈를 하나 풀어볼게요. 철가방 게임이라고 아시나요? 그 게임처럼 빠르게 나타났다 사라지는 알림 메시지의 내용을 맞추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메시지를 놓치지 말고 잘 봐주세요. 보셨나요? 너무 빠르게 지나갔나요? 실제로 저시력 장애인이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빠르게 알람이 지나가는 경우 내용을 모두 확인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시력 사용자를 위해 알림이 표시되는 시간을 길게 제공하는 것이 좋아요. 아! 정답 확인을 못했네요. 정답은 좋아요한 노래에 추가했어요. 보관함에 모아 감상할 수 있어요. 였습니다. 맞추셨나요? 오늘 준비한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겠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